산업안전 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. 자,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문제 족집게 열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 번 지반의 이상 현상 중 보일링에 대한 방지대책 세 가지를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흙막이벽 상단부에 버팀대를 보강한다. 이 번 차수성이 높은 흙막이벽을 설치한다. 삼 번 흙막이벽 주위에서 배수시설을 통해 수두차를 작게 한다. 세 가지 정확하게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번 파블로프의 조건 반사설에 의한 학습의 원리 네 가지를 쓰시오. 정답 첫 번째 강도의 원리, 두 번째 일관성의 원리, 세 번째 시간의 원리, 네 번째 계속성의 원리. 강도의 원리, 일관성의 원리, 시간의 원리, 계속성의 원리. 삼 번 컨베이어 작업을 하고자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비상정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, 이 번 원동기 및 풀리 기능의 이상 유무, 삼 번 이탈 등의 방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, 사 번 보호구의 종류 중 방열복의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상체 방열 상의, 이 번 하체 방열 하의, 삼 번 머리 방열 두건, 사 번 손 방열 장갑. 네 가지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 번 인간기계통합 시스템의 정보 처리 기능 네 가지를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감지 기능, 이 번 정보 보관 기능, 삼 번 행동 기능, 사 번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기능. 자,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육 번 기계 설비에 있어 방어 원리에 대해 네 가지를 쓰시오. 정답 일 번 위험의 차단, 이 번 위험의 제거, 삼 번 덮어 씌움, 사 번 위험에의 적응. 네 가지 정확하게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칠 번 산업안전보건법상 공정안전보고서에 포함하여야 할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. 정답 일 번 공정안전자료, 이 번 비상조치계획, 삼 번 안전운전계획, 사 번 공정위험성 평가서.
팔 번 사람이 작업을 할 때 느끼는 실효 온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세 가지를 쓰시오. 정답. 자, 세 가지는 온도, 습도, 기류. 온도, 습도, 기류. 구 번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심의, 의결사항을 네 가지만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, 이 번 근로자의 건강진단 등 건강관리에 관한 사항, 삼 번 산업재해 예방계획의 수립에 관한 사항, 사 번 산업재해에 관한 통계의 기록 및 유지에 관한 사항. 요 네 가지만 정확하게 암기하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암기하기 쉬운 것 네 가지만 엄선하였습니다. 십 번 산업안전보건법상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기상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. 자, 정답 일 번 풍속이 초당 십 미터 이상인 경우, 이 번 강우량이 시간당 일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, 삼 번 강설량이 시간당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. 자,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산업안전기사 실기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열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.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완벽하게 머릿속에 암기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